왜 팀장님께서는 직접 투자를 안 하시나요? 그냥 내가 직접 매입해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것을 보여드려야겠다. 그래서 지난 한 달간의 매출은 약 한 1억 2천 정도 발생이 되었습니다.
와, 이 주변에선 그럼 <laughs> 매출이 탑이겠는데요?
유성구에서는 탑이죠. 그리고 추가로 지금 대전에 제가 보고 있는 좋은 지역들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따로 상담 신청을 주시면 제가 대전에 앞으로 어느 지역에 호텔이 들어가면 좋을지 상담을 친절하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휴식 채널에서는 처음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 팀에서 일하고 있는 정낙준 팀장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 인사드릴 수 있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오늘은 좀 아주 특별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제가 매입을 해서 더휴식에서 위탁 운영을 진행 중인 사업장인데요. 낙원온천 호텔입니다. 이 자산을 매입하게 되기까지는 좀 많은 히스토리가 있어요.
근데 더휴식에서 매입해서 운영하는 건 처음 아닌가요? 직원분이?
원래 전부터 모텔이라는 자산에 대해서 관심을 깊게 가졌고, 제가 더휴식에 입사를 해서 저는 누구보다 그 많은 정보들을 취득을 하고, 그래서 이거는 안 하면 손해다 해서 바로 매입을 진행을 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제가 안에서 조금 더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에 또 화환을 보내주셨네요.
아, 네, 이거는 이제 제 대학교 동기들이 보내준 화환이고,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친구들이어서 좀 앞에다가 놔뒀습니다. <laughs> 네, 보시는 것처럼 저희 대전 낙원 온천호텔은 대전광역시 유성구 온천북로 76에 소재하고 있고요. 간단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낙원호텔은 객실이 몇 개예요?
원래 객실은 37객실이었어요. 근데 지금은 시그니처 객실을 위해서 한 객실을 통합을 했고 지금은 36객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대전에 매입을 한 이유가 첫 번째는 현금 흐름이었어요. 그래서 현금 흐름이 가장 좋은 자산을 매입을 하려고 고민을 했었고, 제 눈에 가장 먼저 보였던 게 대전 유성구 봉명동이었습니다. 그리고 현금 흐름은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네.
오.
여기는 낙원 온천 호텔의 가장 기본 중에 기본인 비즈니스 객실입니다. 유성구 봉명동 하면은 가장 많은 숙박 수요가 어떤 수요인지 아세요?
커플 아니에요?
커플이 아닙니다. 평일 기준으로 보면은 출장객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저희가 지금 세종시로 많은 정부 기관들이 이전을 했고 앞으로도 이전을 할 계획이잖아요. 그 대전에는 이미 많은 정부 기관들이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정부 기관 사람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의 출장 수요들도 대전으로 많이 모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저희 단골 고객분들 중에는 큰 규모의 회사들에서 연박을 상당히 많이 하십니다. 그 연박으로 하면은 조금 저렴하게 받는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거의 정가 위주로 판매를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이용을 해주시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감사할 따름이죠. 네.
더휴식에서 이제 직원분께서는 처음으로 개발을 한 사례인데 대표님 반응은 어때요?
제가 면접을 봤을 때가 기억이 나는데요. 제가 이제 김신아 대표님께 더휴식에 오는 이유가 뭐냐라고 저한테 질문을 주셔가지고, 저는 모텔주가 되고 싶어서 더휴식에 입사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겸업을 해도 되겠습니까? 라고 여쭤봤는데 김신아 대표님께서 흔쾌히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저는 확고한 목표와 의지를 가지고 더휴식에 입사를 했어요. 모텔이라는, 그다음에 숙박업이라는 이 부동산 카테고리가 제가 입사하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렇게 핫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저의 선택이 맞았죠. 김진환 대표님도 사실 매입 단계에서부터 여기 매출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저 또한 그런 확고한 믿음이 있었고요. 근데 그거를 이제는 제가 매일 찍히는 매출을 받아보고 있잖아요. 저는 저의 선택에 후회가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낙원 온천 호텔의 가장 시그니처 객실인 스파 and 사우나 객실입니다. 그래서 이 객실은 제가 두 객실을 통합을 진행을 해서 한 객실로 구성을 한 거고요. 여기는 최대 4인까지 스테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희는 모든 객실에 온천수가 나옵니다. 유성구랑 이제 온천 계약을 정식적으로 체결을 해서 모든 객실에 이제 온천수가 나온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호텔의 리뷰에서 보셨던 것처럼 온천수에 대한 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보통 또 저희 더휴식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 이제 가장 문의를 많이 주시는 게 조종욕조가 있으면 환기나 환풍은 어떻게 하냐 라고 말씀 주시는데, 요즘 저희가 들어간 더휴식 모든 설계에는 이렇게 힘펠 환기 장치가 같이 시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들어오셨을 때 PD님도 느끼셨겠지만 습한 느낌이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이제 환기도 잘 되다 보니까 여름철에도 전기객실 모두 좀 뽀송뽀송하게 유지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너무 훌륭하게 잘 이제 만들어진 것 같은데 혹시 개발하시면서 어려움 같은 건 없으셨나요?
네. 개발하게 되면서 어려움은 딱히는 없었고요. 제가 작년에도 한 10개 정도의 프로젝트를 담당을 해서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경험을 기반으로 이런 시기 때는 어떤 이슈가 발생하겠구나, 그리고 공사 중에는 어떤 이슈가 발생하겠구나를 미리 이제 선제적으로 파악을 하고 그에 대한 계획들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사실 진행하면서 큰 이슈는 없어요. 다만 이제 운영단에서 좀 더 다양한 고객층들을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고민을 요즘은 좀 많이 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도 HS 오퍼레이션이라는 저희 훌륭한 운영사가 도와주고 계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딱히 걱정은 없이 잘 자고 있어요. 네.
팀장님을 통해서 계약하신 투자자분들에게도 똑같은 그런 이슈들을 팀장님께서 다 케어를 해주시는 건가요?
그럼요. 이제 사실 매입단에서 일어날 수 있는 모든 일, 설계나 법인 설립, 그다음에 가장 큰 대출에 대한 부분들까지 저희는 모두 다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다음에 시공 단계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들, 저희 현장 소장님들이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잘 해주시는 편이세요. 그리고 이제 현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저희 전사적으로 다 공유가 되어서 미리 막을 수 있는 문제들은 미리 막고, 발생되는 문제들은 거의 대부분 빠른 시일 내에 해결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전국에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현장이 250개가 넘어가고 있고요. 저희 더휴식 안흥 매장만 하더라도 이제 어느새 80개, 이제 90개 가까이 돼가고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이제 저희 낙원 온천 호텔의 가장 마지막 타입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6인까지 이용이 가능한 파티룸 객실입니다. 우선 한번 들어오셔서 제가 좀 소개를 좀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여기는 지금 간단하게 간식을 먹으면서 TV를 볼 수 있는 zoning으로 좀 구성을 했고요. 그다음에 여기도 보시는 것처럼 6인까지 앉을 수 있는 테이블을 놔뒀습니다. 여기는 이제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30평 가까이 되거든요. 그래서 방도 보시는 것처럼 두 개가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침대 퀸 사이즈 하나 들어가 있고 이제 슈퍼 싱글 침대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여자분들끼리 이렇게 다 같이 놀러 오시면 화장이나 씻는 거 가장 큰 이제 문제잖아요. 여기서는 이제 저쪽에도 화장대가 있고 이쪽에도 화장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제 3인이서 주무실 수 있는 공간으로 저희가 조성을 했습니다. 커튼을 열면 대전 유성에서 갑천 view가 나옵니다. 보통 모텔이라고 하면은 이제 향이 다 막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어두컴컴하고 건물이 가까이 붙어 있어서 답답함을 많이 느끼는데 여기는 그런 게 없어서 되게 많이 좋아하시는 객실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 객실은 가장 높은 객단가를 받고 판매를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지금 주말에는 거의 다 만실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평일에도 다양한 고객님들이 좋아하시는 객실 타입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도 나갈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지금은 제가 아직 조성을 해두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봄이 되면은 여기다가 인조잔디나 나무 데크를 시공을 해서 여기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이쪽으로 나가면 기역자 형태로 엄청나게 큰 공간이 또 있어요.
와,
이렇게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여긴 객단가가 얼마 정도예요?
여기는 주말 같은 경우에는 40만 원에서 45만 원 정도 받고 있는 객실이에요.
6명이서 오면 45만 원이면 너무 괜찮은데요?
사실상 45만 원이면 6명이서 충분히 부담하고도 괜찮은 가격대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 의외로 여성분들끼리 놀러 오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친구들끼리 놀러 오는 수요도 많고요. 가족들끼리 방문하는 수요도 많습니다.
여기가 조식당이에요?
네, 여기가 이제 조식당이고요. 지금 아직 오픈을 안 해서 비어 있지만 이제 집기류들은 다 도착을 했고요. 다음 주면은 오픈을 합니다. 여기는 이제 조식당뿐만 아니라 투숙객분들이 배달 음식을 시켜서 드시거나 담소도 나눌 수 있는 공간으로 이용이 될 거고요. 보시면은 테이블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예상인 건 50명 이상 이용할 수 있는 한꺼번에 그렇게 지금 플래닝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한번 들어오실래요?
와우.
네, 여기도 지금 제가 처음에 계획을 했을 때는 저녁 장사까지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려고 했어요. 그래서 용도 변경을 통해서 기존의 위락시설이었던 거를 지금 이종 근생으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일반 식당으로 이제 허가를 받을 계획이고요. 여기는 이제 저녁에 이자카야로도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여기는 다음 주쯤에 오픈을 한다고 하셨잖아요.
네네네.
근데 조식이 얼마 정도 판매가 되나요?
지금 계획하고 있는 거는 딱 원가 5,000원만 받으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원가에 판매하는 것은 이 객실의 가동률을 높이고 재방문율을 높이게끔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는 호텔 매출로 돌아오거든요. 그래서 조식을 판매를 통해서 극대한 매출을 남기지 않더라도 이제 결과적으로는 호텔 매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공간인 거죠. 그래서 저희 낙원 온천 호텔을 이용해 주시는 고객분들에게 대상으로만 5,000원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외부 고객분들은 이제 10,000원을 받을 예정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요즘 5,000원이나 10,000원으로 외부에서 식사를 해결할 수 있는 공간이 정말 없어요. 여기는 호텔 토란과 연계해서 정말 품질 좋은 조식이 서비스 될 예정입니다.
여기도 숙소로 만들면은 조금 더 수익적인 면에서 이득 아니었나요?
사실 그 계획을 안 한 거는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고민을 한 거는 우리 일본 료칸을 가게 되면은 가이세키가 같이 나오지 않습니까? 낙원 온천 호텔도 물론 객실을 증설해서 정말 매출을 극대화시킬 수 있었겠지만 경험을 좀 선사를 해드리고 싶었거든요. 단순히 그냥 객실만 판매하는 공간이 아닌 경험까지 판매를 하려면 어떤 게 필요할까 하고 고민을 하다가 이렇게 2층을 조식당으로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팀장님, 근데 아까 매출도 잘 나오고 있다고 하셨었는데 이 매출 지금 공개해 주실 수 있나요?
네. 네네, 맞아요. 당연하게 공개를 더휴식 채널에서는 할 수 있고요. 오늘이 16일이거든요. 1, 2월, 3월까지가 이제 비수기라고 봐주실 수 있는데 어제자 기준으로 매출이 6천 찍혔거든요. 저희가 12월 10일에 오픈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난 한 달간의 매출은 약 한 1억 2천 정도 발생이 되었습니다.
와, 이 주변에선 그럼 <laughs> 매출이 탑이겠는데요?
유성구에서는 탑이죠.
지금 더휴식에서 대전에 굉장히 많은 업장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맞죠.
근데 앞으로 새롭게 들어오실 투자자분들도 지금 이제 대전에 들어오면 늦지 않나요?
그런 질문을 제가 상담하면서 많이 받고 있거든요. 근데 신기하게도 매출이 떨어지지가 않고 있어요. 저희 유성 안흥 1, 2호점 그 사업장도 지금 오픈한 지 이제 3년차, 4년차 되는 업장임에도 불구하고 매출이 떨어지지 않고 지금 오히려 작년보다 올해 매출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대전이라는 상권이 공급이 원래 없었던 지역이었거든요. 근데 지금 수요는 계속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방 권역 중에서 유일하게 인구가 소멸되고 있지 않은 도시이기도 하고요. 지금 주상복합 개발 사업이나 공동주택 개발 사업을 통해서 기존의 모텔이었던 자리가 지금은 다 오피스나 오피스텔이나 아니면은 주상복합 아파트로 올라가 있거든요. 그다음에 향후 개발 시장이 좋아지게 되면은 대전 지역은 앞으로 더 공급이 줄어들 것으로 저는 보여집니다. 또 추가로 세종시로 이제 정부청사 이전이나 이제 많은 국가기관들이 세종시로 이전을 하게 되면 추가로 숙박 수요는 사실 대전으로 올 수밖에 없어요. 세종시의 숙박 공급은 되게 제한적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세종시와 가까운 도시로 숙박을 잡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대전입니다. 그래서 더휴식이 지금 사업장이 한두 개씩 계속 늘어나서 어느샌가 지금 10개 이상의 사업장이 대전에만 있는데요. 저희 유성구 봉명동에도 지금 보시면은 대전 안흥 유성 1, 2호점, 유성 미타시아, 그리고 저희 아늑 호텔 앤 스파가 또 오픈을 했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월평 쪽에도 지금 워커스 아늑 호텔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낙원온천 호텔이 이제 12월에 오픈을 했잖아요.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지금 대전에 제가 보고 있는 좋은 지역들이 또 있어요. 그거는 이제 따로 상담 신청을 주시면 제가 대전에 앞으로 어느 지역에 호텔이 들어가면 좋을지 상담을 친절하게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모텔 개발을 하는 더휴식 회사라고 해도 직원 입장에서는 모텔을 개발하기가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매입을 하는 게. 어떤 생각으로 매입을 하게 되셨어요?
사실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 서울시 집값이 너무나도 천정부지처럼 올랐기 때문에 갭 투자를 통해서 또는 부동산 공동주택 투자를 통해서 자산을 증식하는 게 좀 잘 안 그려졌어요. 제 개인적인 입장으로는. 물론 집값은 계속 올라가겠죠. 다만 저같이 30대 초중반, 이제 40대를 바라보는 그런 분들이 집을 사기에는 이미 너무 많이 올라 버렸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 서울시만 하더라도 뭐 인근에 이제 부동산 규제 지역을 포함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전세 대출도 잘 안 나올 뿐더러 대출 또한 지금 한도가 상당히 제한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이제 기존에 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집을 갈아타기가 더 어려워질 거고, 저같이 이제 신규로 시장에 진입을 하는 젊은 사람들은 더더욱이나 진입을 하기가 어려워졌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파트를 투자하기에는 equity가 상당히 많이 부족했고요. 아파트를 이제 사게 되면은 저희 현금 유동성이 다 묶이기 때문에 저는 그러한 선택보다는 조금 더 현금 유동성을 많이 가져가고 지금 이 부동산 현 정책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최대한의 모든 것들을 활용해서 저희 자산을 증식시키기에는 모텔이 가장 적합한 상품이라고 판단이 되었어요.
그러면은 여기 매입은 얼마에 하신 거예요?
부동산 매입 가격은 46억 원에 진행을 했고요. 감정가는 그 당시에 54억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비용, 금융 비용, 그다음에 기타 예비비까지 포함해서 총 60억이 들어간 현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존에 대출이나 뭐 이런 걸 굉장히 잘 알고 계신 것 같은데 기존에는 더휴식 입사하기 전에는 그럼 어떤 일을 하신 거예요?
저는 더휴식 입사하기 전에는 약 한 5년간 여의도에서 부동산 금융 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증권사에서 PF 대출 업무를 이제 약 5년간 했었고요. 신입사원 때부터 일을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부동산에 대한 대출을 검토했던 것 같아요. 데이터 센터도 했었고 물류센터, 그다음에 공동주택, 그냥 단순 상가에 대한 담보대출까지도 검토를 했었습니다.
커리어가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는 대학도 미국에서 나오셨다고.
이제 캐나다에서 제가 이제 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고등학교, 대학교는 다 미국에서 이제 다녔고요. 그때 당시는 이제 증권사에만 입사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이나 채권, 뭐 이제 IPO와 같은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아는 전통 부동산에 대해만 이제 스터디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교를 경제학을 이제 전공을 하다 보니까 이 세계가 이제 어떻게 돈을 버는지 이제 현금 흐름에 대해서 관심 깊게 어렸을 때부터 봤던 것 같아요. 사실 이 호텔을 매입을 한 결정적인 이유는 저의 자산 증식이 첫 번째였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제가 더휴식 내에서 많은 투자자분들을 만나고 이제 그들을 가이드해드리고 도움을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들에게 정말 좋은 레퍼런스를 만들어 드리고 싶었어요. 이제 상담을 진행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초창기에 이제 물어보셨습니다. 이렇게 좋은 모델이고 좋은 이제 투자 상품이라면 왜 팀장님께서는 직접 투자를 안 하시나요? 그래서 그에 대한 명확한 답이 그냥 내가 직접 매입해서 운영이 잘 되고 있는 것을 보여드려야겠다라고 결심을 해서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매입부터 공사까지, 그 다음에 운영까지 올 수 있었고요. 제가 더휴식에 이렇게 믿고 프로덕트에 투자한 만큼 저는 좀 자신 있게 저희 더휴식의 이런 비즈니스 모델과 앞으로 더휴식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을 제가 투자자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의 저의 삶을 좀 되돌아보면은 저는 정말 탄탄한 회사와 그다음에 좋은 오피스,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과 같이 직장 생활을 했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텔주가 된다고 했을 때 사실 주변에서 많은 걱정과 우려를 좀 표해 주셨죠. 근데 지금 보란 듯이 증명을 하고 있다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요. 회사, 지금 더휴식 내에서도 많이 배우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경험과 그다음에 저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저 말고도 더 많은 분들이 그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제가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증권사에서 1,000억, 2천억을 다뤘을 때는 물론 책임감을 가지고 자금을 집행을 하고 대출 검토를 했지만 지금 더휴식에 와서는 사실 1, 2억 이렇게 단위가 이제 기존보다는 좀 작아졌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일을 하고 있어요. 개인들 호주머니에서 나오는 이 액수가 기관들이 이제 다루는 액수보다 더 큰 무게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더 책임감을 가지고 모든 프로젝트에 최선을 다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는 지식들과 이런 것들을 좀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은 욕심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호텔을 운영하면서 제가 느끼는 경험들과 그다음에 배우는 모든 것들은 사실 제가 상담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와 상담을 이제 진행해 주시면은 제가 솔직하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모든 부분들을 최선을 다해서 돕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영상은 한 개인이 모텔을 매입을 해서 성공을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 아닙니다. 제가 왜 대기업을 퇴사했으며 더휴식에 남아있고 이 모텔을 운영을 통해서 어떠한 경험을 하고 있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저는 직원이지만 또 한 명의 투자자로서 제가 갖고 있는 이런 모든 것들을 좀 많은 분들께 나누고 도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말로만 설명하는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하고 느낀 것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더휴식 채널에서 제가 같이 개발하는 현장들 그리고 운영하는 현장들을 심도 있게 보여드리면서 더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실 수 있게끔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궁금하신 사항이나 혹은 제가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 아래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상담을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전화를 통해서 직접 상담을 좀 도와드리고 대면 미팅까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더휴식 비즈니스팀의 정낙준 팀장입니다. 감사합니다.